두 번째 장이었어요. 중간쯤 처음 보는 영어 약자와 숫자가 잔뜩 적힌 항목이 있었습니다. 옆에는 적합, 비적합 같은 단어도 보였고요. 선배, 저 이런 검사 받은 기억이 없는데요. 지은호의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. 이지혁도 몸을 기울여 들여다봤습니다. 에이치엘에이 이게 뭐지? 궁금한 두 사람은 다시 창구로 갔습니다. 저기요. 네, 고객님. 여기 이 항목이요. 손가락으로 그 낯선 검사를 가리켰습니다. 제가 기억이 잘 안 나서 그런데 이건 어떤 검사예요? 직원이 결과지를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보더니 표정이 아주 조금 달라졌습니다. 아, 이거요? 이건 보통 장기 이식 수술 준비하실 때 들어가는 검사예요. 이식이요? 네. 간 이식이나 신장 이식 같은 거 하실 때 공여자랑 수혜자랑 맞는지 미리 보는 검사거든요. 일반 건강검진에선 잘 안 들어가고요. 직원은 아무렇지 않게 설명했는데요. 그 아무렇지 않음이 오히려 지은호의 귀에는 더 싸늘하게 박혔습니다. 그럼 저는 그 검사를 언제 한 거예요? 기록상으로는 종합검진 들어갈 때 같이 신청된 걸로 되어 있어요. 보호자분 동의로 되어 있네요. 보호자요? 네. 보호자 이름이 청아문화재단 이사장 고성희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한 문장이 심장을 꽉 죄어왔습니다. 어머니가 나 몰래 간 이식 검사를 넣었다고? 복도에 돌아와 의자에 앉았을 때 지은호의 얼굴은 완전히 굳어 있었어요. 선배, 제가 그냥 건강검진 받으러 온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알고 보니까 간 이식 맞춰보는 검사를 같이 했대요. 제가 동의한 적도 없는데요. 보호자 동의로. 이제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했던 일들이 기록으로 확인된 거네. 말은 단순했는데 무게는 엄청나게 느껴졌습니다. 내 친어머니라는 사람, 최소한 그때부터는 내 간을 쓸 수 있을지 계산하고 있었던 거야. 말이 너무 날카롭긴 했지만 지금은 돌려 말 여유가 없었습니다.